안녕하세요. 서과장님 18기 듣고 있는 절박한 마음입니다. 요번에 제시해 주신 챌린지 룩이 바뀌면서 부담이 다소 감소하였는데요. 하지만 저와 약속한 3일에 한 번 유튜브 업로드하는 룰을 최대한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기존에는 10분, 이 10분이 왜 나왔나 생각해봤는데 요번에 알게 됐습니다. 수업을 듣고 나서 10분이 되면 중간 광고를 넣을 수 있어서 그것도 5분 이상으로 좀 낮춰주시면 수월해졌는데요. 기존에 10분 하면서 굉장히 힘들었던 게 솔직히 사실입니다. 하지만 처음 약속한 대로 한번 최대한 지켜가면서 마무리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요번 주에 기존에 17기는 곰믹스로 했던 거를 제가 예습을 하면서 배워서 그걸로 편집을 했었는데 요번 기수부터는 브이로그로 선생님이 가르쳐 주셔서 오늘 새로운 좀 더 강력한 프로그램으로 하게 되니 한결 수월하게 편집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오늘은 서과장님 강의 대기 기간 중 준비한 내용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이버 쇼핑 스마트 스토어로 상위 노출하라 라는 책과 쿠팡 마켓플레이스로 상위 노출하라. 제목에서 알 수 있다시피 저자가 동일합니다. 하나하나 그에 대해서 리뷰하면서 장점과 단점, 아쉬웠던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쇼핑 스마트 스토어로 상위 노출하라. 요 책의 전체적으로 관통하는 내용은 최신 점수가 가장 높은 상품 등록 후 7일 이내 PC 기준으로 1페이지에 들어가야 판매가 이루어진다는, 그게 이 책을 전체를 관통하는 내용입니다. 이 책은 느끼기에 오프라인에서 굉장히 실패와 성공을 많이 경험하셨던 분이 온라인에 들어오면서 또 몸소 부딪히면서 하나하나 자기가 체득한 거를 책에 녹여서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로 이 책의 우수한 점입니다. 초보자가 따라하기에 좋은 구성입니다. 마치 매뉴얼에 보듯이 하나하나 세세하게 품번까지 부여해 주셔서 저 같은 초보자가 하나하나 따라가면서 그것을 할 수 있는 구조로 책을 구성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로 세부적인 네이버 검색 엔진 최적화에 대해서 소개하고 계십니다. 모바일과 PC 버전을 비교해 주시면서 설명해 주시고 있습니다. 저희는 황금 키워드라고 하는데 이 저자는 블루 키워드 해서 그것에 대해서 찾는 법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네이버 통합 검색이나 네이버 쇼핑, 블로그, 카페에서 네이버는 검색 엔진이다 보니 어느 단어를 치면 그와 연관된 연관 검색어와 자동 완성어가 생성됩니다. 저자는 이게 그냥 생성된 게 아니고 다른 고객들이 많이 찾는 그런 키워드 중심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이걸 활용하면 굉장히 상품을 등록한 이후에 상위 노출하기 좋다. 이 부분에 대해서 강조하고 계십니다. 또한 키워드나 태그를 이용해서 네이버 쇼핑, 인스타, 경쟁자 분석을 통하여 어느 검색어가 가장 좋은 건지, 어느 단어가 가장 좋은 건지 그것을 추출해서 상품명에 묻어나오게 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하고 계십니다. 실은 저는 이 책을 두 번 봤는데 네이버 통합검색과 네이버 쇼핑이 같은 내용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 책을 보면서 통합검색에서 나오는 자동 완성어나 연관 검색어가 다르다는 것을 새롭게 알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네이버가 가장 좋아하는 최적 카테고리를 찾아야 한다 에 대해서 설명하고 계십니다. 네이버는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검색 엔진이다 보니 정확한 카테고리에 정확하게 안착하기를 가장 선호합니다. 그래야만 상위 노출을 할 수 있게 검색 엔진을 최적화하게 해줍니다. 네 번째로 아이템 소싱에 대한 것입니다. 네이버 데이터랩 비교, 경쟁사 분석을 통하여 어떤 아이템을 소싱하면 가장 잘 판매가 일어날지에 대해서 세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계십니다. 다섯 번째로 저도 좀 생소한 개념, 기존의 유튜브나 배운 거랑 좀 달랐던 내용인데, 구매가 일어나기 전 7일 동안 상품명의 변화를 주면서 어떻게 배열을 하든지에 따라서 구매 절수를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최적화하는 방법을 소개하고 계십니다. 보통 저희는 상품명을 한번 올리고 나면 수정을 하지 않는다라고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데, 저자는 판매가 일어나기 전에는 이 상품명을 조금씩 변화를 주면서 어느 상품명이 가장 순위가 높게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확인해 봐라. 그리고 그거에 맞춰서 그게 최적화되면 그때 최종적으로 등록을 해라 에 대해서 설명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입니다. 다양한 마케팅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분의 주 독자층은 아마 저와 같은 초보자를 대상으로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다 보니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세세하게 럭키투데이 진행 방법, 타임특가, 기획전, 재구매 혜택 등에 대한 세세한 내용에 대해서 책에서 설명해 주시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감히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는 점은 저자가 지나치게 자동 완성어, 연관 검색어에 좀 집중하고 계신데요. 이게 이분이 많은 경험을 가지고 계시지만 다른 유튜버들이 하는 내용과 비교해 봤을 때 이게 지금에도 유효한지에 대해서는 약간 의심이 가는 상황입니다. 제가 이제 좀 더 실력이 쌓이고 하면 이 저자가 설명한 대로 한번 연관 검색어와 최적 검색어를 반영해서 어디에 랭킹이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try해서 최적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으로 쿠팡 마켓플레이스로 상위 노출하라. 요 책을 전체적으로 관통하는 내용은 쿠팡 없인 살 수 없다. 그리고 그 쿠팡의 마켓플레이스에 살아남으려면 배송에 최대한 신경을 써라. 또 저는 이해했습니다. Z배송하고 로켓 배송 차이를 몰랐고 그 다양한 쿠팡이 추구하는 사업 영역에 대해서 굉장히 재밌게 읽어봤습니다. 저는 쿠팡이 물건만 파는 회사인 줄 알았는데 TV 콘텐츠라든지 직구라든지 그 다음에 쿠팡이츠, 이게 모두 다 이 플랫폼으로 사업하고 있다는 것을 처음 알게 된 것에 대해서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또한 쿠팡이 큰 이유가 그 로켓 배송, 굉장히 빠른 배송으로 큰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저자도 그거에 대해서 배송에 굉장히 신경을 쓰는 게 느껴졌습니다. 이 책에 대해서 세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로 네이버와 쿠팡의 검색 엔진 최적화 구조에 대해서 비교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로 상품명은 네이버는 띄어쓰기를 안 하는 게 오히려 더 검색 엔진에 좋은 경우고요. 쿠팡은 띄어쓰기를 하든 안 하든 크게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는 전번 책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검색 엔진이다 보니 카테고리에 굉장히 큰 점수를 주고 있는데 노출에, 쿠팡은 틀리면 쿠팡의 관리자가 정정해주는, 그렇게 별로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는 그런 구조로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카테고리 매칭입니다. 상품명에 카테고리가 하나에 하나만 매칭되게 해주는 게 네이버 시스템이라고 하면 쿠팡은 일대다. 만약에 상품명이 여러 개 최대 100자까지 돼 있는데 100자 안에 여러 가지가 포함된다 그러면 카테고리 여러 군데에 노출될 수 있게 그렇게 시스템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중복 상품 등록 관련해서는 네이버는 굉장히 싫어합니다. 하지만 쿠팡은 옵션만 다르게 하면 크게 문제가 없이 노출될 수 있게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가 좀 더 흔한 말 좀 까탈스럽고요. 쿠팡은 좀 더 너그럽게 그 상품명을 지어도 저희가 상품을 팔 수 있게 그렇게 시스템이 구성되어 있는 걸로 보여졌습니다.
그리고 상품명, 물류센터 차이에 의해서 노출 상품이 차이 난다는 것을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검색한 상품명이 PC와 모바일에서 차이가 난다는 것도 처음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우리가 상품명을 정할 때 마인드앱이라는 걸 통해서 키워드를 확장하면 굉장히 좋은 키워드를 뽑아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그리고 꿀팁으로 저자가 소개하고 있는 거는 쿠팡의 냉장 보관 장소가 협소하다 보니 현재로서는 제트배송이 신선식품에 대한 게 굉장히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송을 피할 수 있는 신선 배송 쪽으로 물건을 많이 등록하여서 판매를 증가할 수 있는 전략을 수립하도록 제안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쉬운 점입니다. 전번 책과 똑같게 그 상품명을 정할 때 지나치게 자동 검색어와 연관 검색어에 의존하여 상품명을 작명하고 계십니다. 이게 아직도 유효한 건지는 제가 한번 해보고 나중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책에 배송 관련해서 쿠팡이 크다 보니 이분이 그 반품을 많이 받으셨는지 배송 관련된 내용을 한 20% 정도 굉장히 많은 부분을 할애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도 이제 세세하게 판매가 일어나고 하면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이게 사전처럼 찾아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요번 시간에 말씀드릴 거는 여기서 다 마무리됐고요. 다음번에는 제가 서과장님 교육 들으면서 혹은 준비하면서 겪었던 저의 실수담을 어떻게 해결했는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